아, 엄마 축구 보는 거 도움 안 된다고 그 바쁜 일상 중에 즐거워하지 말라니까 크.
<clears throat> 그래. <laughs> 엄마가 딱 보고 있으면 그래. 엄마 바보 상자 좀 그만 보고, 어? 공부를 좀 하거나, 어? 설거지를 좀 하거나 청소기를 돌리든가. <laughs> 그러면 안 되죠. 이러면 안 되죠. 예, 이러면 안 됩니다. 여러분이 돌리세요. 그러니까 부모님은 이제 보게 두고 여러분이 돌리라 그 말이야. 알겠어? <laughs> 몰랐어. 여러분이 청소를 하고, 어? 어머님 딱 월드 아시안컵, 어? 나 보고 있으니까 설거지도 하고, 어? <laughs> 청소기도 돌리고, 어? 심한 정리정돈 좀 하라고요, 여러분들. 예? 아셨어요? 뭔 무빙이에요, 뭐 무빙이야, 뭐 개소리야. 뭐 개소리야. 뚜까 맞지 마시고, 엄마한테 그러면 이제 뚜까 맞습니다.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해야죠. 왜 해야 되냐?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겨.